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. 오늘은 장관들 뭐해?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문재인 정부가 국민 주머니 털어서 선심 쓰는 데는 넘버원이야. 선심 쓰면서 돈 뿌려대고 이거 얼마 못 갑니다. 얼마 못 가는 거 잘 알 거야. 그러면서도 막 하는 거야. 인기 끌려고. 그런데 민생의 구석구석은 완전히 텅 비었어. 장관 뽑으면은 장관들 일 좀 시키라고! 부추연이 보기에는 장관들이 놀고 먹어, 놀고! 이렇게 공무원들이 돈 엉터리인데 공무원들 마구잡이로 또 뽑아! 국민 여러분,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. 지금 말이에요. 국산차가 외제차와 똑같습니다. 더 좋은 것도 여러 개가 있어요. 그런데 외제차 부품값이 국산차 부품값의 10배야, 10배. 이건 말이나 돼요? 순 엉터리야. 이거 벌써 오래됐는데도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지 꽤 오래됐잖아? 손도 안 대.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은 말이에요. 외제차가 지나가면은 다 벌벌 떨어. 다 피해 다녀. 이 맛에 외제차 탄다고. 이거 얼마나 모순이야. 이거 고쳐! 자동차를 주차장에 있는지 없는지 따지지도 않고 마구잡이로 팔아먹어! 주차를 어디다 하냐고! 마구잡이로 주차 티켓 발부합니다. 이래가지고 살 수 있겠어요? 좀 작작 발부합시다. 문재인 이것 좀 챙겨! 뒷골목에 주차해도 될 만한 데인데 느닷없이 구청에서 와서 주차 티켓 막 발부한다고. 그 돈 다 어디로 가? 무료 주차장 좀 세워! 이렇게 국민 불편하게 해놓고 말이야. 국민 세금 뜯어다가 마구잡이로 막 뿌려대고 선심 쓰고 말이야. 알짜로 해야 될 거는 안 하잖아. 그리고 낭패를 당해가지고 경찰에 신고를 하면은 그때부터 가관입니다. 경찰차가 오는데 길이 막혔지. 빨리 못 오지. 운전하면서 와요, 경찰차가. 이거 모순이야. 오토바이로 출동해야지. 세고 센 게 오토바이인데 경찰들이 운전대에 앉아가지고 말이야. 길이 다 막혀 있는데 출동이 돼? 이거 좀 고쳐! 우체통이 없습니다. 이메일 많이 사용하죠. 그러나 편지도 많이 사용합니다. 우체통이 없어. 아무리 눈을 비비고 해도 말이야. 우체통이 안 보이는 거야. 이런 세상에 이렇게 엉터리가 있어. 큰 내거리에는 우체통 하나는 있어야지. 편지를 떨굴 데가 없어. 뭐더라는 거야, 장관들 말이야. 청와대는 뭐해? 정신 차려!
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. 오늘은 장관들 뭐해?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이 내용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